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오늘 시승할 차는 인피니티 Q30입니다. 지난 2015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첫 선을 보인 글로벌 무대에 데뷔한 모델입니다. 최근에 인피니티가 국내 시판을 시작했고요. 세단과 SUV를 결합시켜서 만들었다는 크로스오버 vehicle이기도 합니다. 인피니티 영국 공장에서 생산한 Q30 S 타고 오늘 시승을 시작하겠습니다.
준중형입니다. 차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편에 속하는데요. 아담한 사이즈의 이 차를 처음 볼 때 아, 귀엽다, 예쁘다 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인피니티라는 브랜드의 강점, 특색을 꼽으라면 두 가지가 우선 떠오르죠. 디자인과 퍼포먼스, 성능입니다. 물결처럼 흐르는 라인 아래로 아주 단단한 근육질의 느낌이 묻어나오죠. 인피니티는 특히 디자인 DNA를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고성능을 추구하는 브랜드라는 겁니다. 자동차를 타는 즐거움, 즉 달리는 즐거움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런 브랜드가 바로 인피니티입니다. 효율을 추구하면서도 성능에 대한 집착을 결코 놓지 않는 그런 브랜드가 바로 인피니티죠. 벌써 출발하면서 이 차의 첫 반응에서부터 그런 부분들이 느껴집니다. 낮은 엔진 회전 속도지만 숨어있는 힘, 이런 것들이 느껴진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노면의 충격을 건너는 부분에서 제 단단한 서스펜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성능, 고속주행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차라는 걸 금방 눈치챌 수 있습니다. 제 시동 걸리는 느낌도 비교적 부드러운 편입니다. 자, 시동이 꺼졌는데요. 부드럽게 시동이 걸렸고 잠깐 움직여서 멈추면 다시 또 시동이 꺼집니다. 거의 정확하게 매번 차가 멈출 때마다 차의 엔진 시동이 꺼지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피니티 최초로 2.0 가솔린 터보 엔진을 올렸습니다. 최고 출력 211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35.7kgm입니다. 이번에 Q30에 2.0 가솔린 터보 엔진을 들여온 거죠. 뭐 굳이 downsizing이라기보다는 작은 사이즈의 차에 딱 맞는 엔진을 가져왔다라고 보는 게 합당하겠죠. 2리터 엔진으로 211마력, 즉 리터당 100마력이 넘는 힘을 뽑아낸다라는 건 대단한 효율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물 흐르듯이 쭉 달리고 있는데요. 그냥 무심코 얘기를 하면서 달리다 보니까 속도가 조금 빨라졌습니다. 자, 시속 100에서 RPM은 1600 정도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차 차간거리가 가까워지면 이렇게 충돌 위험 경고가 뜨죠.
자, Q30에는 모두 4개의 trim이 있는데요. 이 차는 가장 기본 trim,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 3,840만원이고요. 기본적인 powertrain은 같지만 몇 가지 편의 장비들이 빠져있는 기본 모델 되겠습니다. 이를테면 cruise control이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닙니다. 그냥 기본형 cruise control이 되어 있고요. 자, 노면의 충격을 넘을 때 서스펜션이 반응하는 게 느껴지기는 합니다만 차체는 안정된 자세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Shift down. 자, 이런 정도. 엔진 소리가 제법 재미있게 살아나죠. 아주 날카롭게 확 커지는 소리는 아니지만 잘 억제된, 제어된 그 소리 안에서 날카로움을 잘 살려낸 그런 엔진 사운드가 들립니다. 자, 시속 80, 90 정도의 속도인데요. 아주 편안하게 움직입니다. 노면 상태가 좋지 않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구간인데요. 노면에서 올라오는 자잘한 소리들이 들리고요. 기본형 모델이지만 10개의 스피커가 적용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네, 이런 정도의 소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Active Sound Creator가 있습니다. 차에 달리는 상태, 주행 속도, 가속 페달의 깊이 등을 감안을 해서 그 엔진 소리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아서 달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소리를 Active Sound Creator가 그런 엔진의 소리를 좀 더 듣기 좋게 만져준다라는 얘기죠. 빠르게 달리면서 듣는 이런 엔진 사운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자꾸 그 소리를 듣기 위해서 Shift down 버튼을 자꾸 누르게 됩니다. 차체 길이가 4425mm, 비교적 짧은 작은 사이즈죠. 거기에 앞바퀴 굴림 방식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고속주행 안정감에는 좀 불리한 체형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차체가 짧아지면 아무래도 휠베이스도 여유가 없어지고요. 게다가 앞바퀴 굴림이라고 한다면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편중되면서 아주 빠르게 달릴 때 차체의 그 주행 안정감이 아무래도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고속으로 주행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주 빠르게 달리는데요. 속도를 올리면서 점차 바람 소리도 커지고요. 아주 고속 주행, 속도를 아주 빠르게 올린 상태에서도 가속 페달은 아직 여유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고속 주행에서 차체의 흔들림은 좀 더 심해지는 느낌을 줍니다. 차의 힘은 남지만 고속 주행으로 접어들었을 때 차체의 흔들림이 주는 불안감, 이런 부분들이 생깁니다. 체감 속도와 실제 속도가 거의 일치합니다. 아주 바람 소리도 커지고요. 속도감도 제법 있습니다. 달리는 만큼의 체감 속도라고 얘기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빨리 잘 달리고요. 또 서스펜션이 단단해서 고속에서도 잘 받쳐줍니다. 역시 달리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는 브랜드죠, 인피니티. 여러 가지 어떤 그 감성적인 부분을 건드릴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집어넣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과 일치화시킨 paddle shift가 우선 그 수동 변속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해주죠. 핸들을 쥔 채로 변속을 하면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손맛을 느끼게 해줍니다. 작지만 야무지게 만들어 놓은 변속 레버도 마음에 듭니다. 손에 딱 들어오고요. 이런 그 작동 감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고 정확하게 작동하는 그런 느낌 좋습니다. 자, 7단 DCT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변속 반응이 아주 빠르고요. 직결감이 강합니다. 에코 모드에서는 차가 확실히 가속 페달의 반응에 조금 덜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가속 페달을 깊게 깊게 밟아보지만 툭 툭 툭 툭 밟아보지만 거의 무시하는 그런 느낌이고요. 스포츠 모드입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툭 툭 그 가속 페달을 치는 데 따른 차체의 반응, 엔진의 반응도 거의 동시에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차의 연비 11.1km/l입니다. 그렇게 썩 좋은 연비는 아니죠. 인피니티의 고집, 달리는 즐거움을 포기할 수 없다. 그 대가가 썩 좋지 않은 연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고속 코너입니다. 속도를 충분히 줄이고요.
아무래도 앞이 자꾸 바깥으로 빠져나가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약한 understeer가 발생을 하는데요. 컨트롤하기에 어렵지 않은 정도입니다. 운전자가 부드럽게 차를 잘 컨트롤 해주면 차를 다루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장치가 있습니다. 차선을 넘어갈 때 핸들의 떨림이 툭툭툭툭 전해져 옵니다. 세단과 SUV를 결합한 크로스오버 스타일의 자동차입니다. 세단과 SUV의 중간 어디쯤 차가 위치를 할 텐데요. 세단보다는 지상고가 좀 높죠. SUV보다는 낮습니다. 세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몸을 좀 숙이고 들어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죠. 이 차는 그냥 아주 편하게 차에 올라타고 내릴 수 있습니다. 차체의 높이가 세단보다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의 전체적인 안정감은 세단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 특성이 고속주행을 할 때나 코너를 할 때 드러나게 됩니다. 이 차가 갖는 신체적인 체형적인 특징에 따라서 이 차의 포지셔닝 그리고 또 주행의 느낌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달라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편안하게 달릴 때는 세단이나 다름없죠. 전체적으로 인피니티 Q30의 주행 느낌, 인피니티의 DNA가 살아있는 그런 차입니다. 다이나믹하게 달릴 줄 아는 그런 크로스오버라고 할 수 있겠네요. 211마력의 힘을 충분하게 쓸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힘의 부족함을 느끼기는 힘들 것 같고요. 고속주행 중에도 가속 페달에 여유가 있어서 언제든지 좀 더 강한 힘을 끌어낼 수 있겠습니다. 마음 먹고 작정하고 달릴 땐 스포츠카 같은 그런 강한 면모를 유감없이 드러내고 있고요. 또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순항할 때는 세단에 못지않은 그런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스포츠카와 세단 그리고 SUV의 장르를 넘나드는 말 그대로 크로스오버 vehicle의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의 타겟층으로 볼 수 있는 비교적 젊은 층의 성격에 기호에 딱 들어맞는 그런 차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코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도로 끌어올리고 제동. 자, 앞바퀴 굴림 차인데다가 차 높이가 살짝 높아서 그런 데서 오는 약간의 불안함은 숨길 수 없지만 차를 컨트롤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제법 빠른 속도로 돌아 나왔는데요. 조금 더 속도를 높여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높이가 큰 과속방지턱을 넘어가는데요. 아무래도 차체 길이가 짧다 보니까 이 진폭이 큽니다. 차체가 크게 반응을 하는 거죠. 네, 지금까지 이 차의 어떤 주행 성능 위주로 정리를 해봤고요. 이제 이 차의 디자인과 편의 장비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과 곡선 그리고 면을 다듬어서 아주 우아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곡선의 아름다움을 잘 살려내고 있고요. 그 밑바탕에 단단한 근육질의 모습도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더블 아치 그릴, 인피니티의 디자인 DNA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한가운데 자리한 인피니티의 엠블럼, 그리고 헤드램프, 상당히 눈매가 날카롭지 않습니까? 사람의 눈을 형상화한 디자인입니다. 굿이어 타이어죠. 235 45R19 사이즈의 타이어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펑크가 나도 일정 속도로 주행할 수 있는 런플랫 타이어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옆모습입니다. 보닛에서 시작해서 차의 뒷부분으로 흐르는 라인, 그리고 차체 측면 하단부에 포인트처럼 강조되어 있는 라인이 마치 물결치듯 흐르면서 측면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C pillar 라인이 상당히 독특한 라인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인피니티에서는 이 부분을 초승달에서 모티브를 따온 디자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단단하게 생긴 뒷모습입니다. 지붕이 끝으로 내려오면서 쿠페 라인을 형성하는 탓에 뒤창은 면적이 좀 작게 배치되어 있죠. 그리고 양옆으로 배치된 rear combination 램프 역시 눈매가 제법 날카롭습니다. 범퍼 아래로 두 개의 머플러가 배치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는 보스 우퍼 스피커가 들어와 있군요. 런플랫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어서 별도의 스페어 타이어는 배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테리어 보시죠. 실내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이런 스웨이드 가죽을 배치한 부분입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손끝이 촉감으로 먼저 느끼죠. 시트 역시 스웨이드 가죽으로 만들어서 아주 밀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에 흰색 가죽을 덧대서 이런 디자인적인 시각적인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시트는 헤드레스트가 별도로 분리되지 않는 헤드레스트 일체형 버킷 타입 시트를 적용을 했습니다. 시트에 옆날개도 나와 있어서요, 운전자의 몸을 잘 지지해 줍니다. 지지해주는 느낌이 그렇게 딱딱하지 않고 적당한 탄성, 적당한 부드러움을 가져서 운전자의 몸을 받아 안듯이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은 두 개의 원형 그리고 가운데 별도의 인포메이션 모니터를 두고 있고요. 모니터를 center fascia 상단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계기판과 인포메이션 모니터를 일직선상에 배치를 해서 운전자의 시선 분산을 최소화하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인포메이션 모니터 아래쪽으로는 송풍구, 그리고 CD 플레이어, 몇 개의 기능 버튼들, 열선 시트 버튼, 비상등, 오토 스탑, 그리고 공조 스위치가 제일 하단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밑을 열어보면 두 개의 USB 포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전자식 기어 레버입니다. 아주 조그맣게 손 안에 쏙 들어오게 만들었는데 손에 들어오는 느낌이 딱 밀착감이 좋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죽과 알루미늄이겠죠. 그 가죽과 금속의 조화로 손 안에 들어오는 밀착감, 그리고 손가락으로 느끼는 금속의 차가운 느낌 제법 좋습니다. 변속 레버 위치는 R, N 그리고 D 세 개의 위치만 주어져 있고요. 주차는 별도의 버튼을 이용을 해서 선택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옆에 스포츠, 이코노미 그리고 노멀 세 개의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앞으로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별도의 버튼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 콘솔 위로 손을 얹고 아주 편하게 스위치를 조작할 수 있게 배치를 했는데요. 자, 스티어링 휠입니다. 회전수 먼저 보실까요? 하나, 둘, 딱 2.5회전, 두 바퀴 반을 돌고요. 일반적으로 3회전 하는 시스템보다는 조금 더 예민한 그런 조향비를 기대할 수 있겠죠. 스티어링 휠 아래로 paddle shift가 들어와 있습니다. 오른쪽은 shift up, 왼쪽은 shift down. 그래서 핸들을 쥔 채로 수동 변속을 할 수 있고요. 특히나 핸들과 일체화되어 있어서 스티어링 휠을 조작하는 중에도 paddle shift를 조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코너가 급한 곳에서도 훨씬 더 다이나믹한 운전을 즐길 수 있는 방식이죠. 그리고 스티어링 휠 아래쪽으로는 살짝 일직선을 만들어서 D컷 핸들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인피니티에서는 처음 적용하는 D컷 핸들이라고 합니다. 뒷좌석입니다. 제가 앉았던 그대로 앞 시트를 두고 뒤로 옮겨 앉았습니다. 똑바로 앉으면 이런 자세가 되겠죠. 주먹 하나 꽉 끼게 들어옵니다. 느슨하게 뒤로 기대 앉으면 무릎을 앞 시트에 지지하면서 자세를 취할 수 있겠습니다. 엉덩이를 앞으로 빼기에는 좀 그 공간의 제약이 느껴지네요.
이 차 쿠페 라인을 적용하고 있어서 지붕이 끝으로 갈수록 낮아지죠. 머리 공간이 압박을 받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머리 위로 주먹을 세워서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여유가 있는데요. 그 정도의 공간이라고 한다면 필요한 최소한의 공간은 확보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보다 키가 큰 사람이 앉게 된다고 한다면 그 머리 위 압박감은 좀 더 커지겠죠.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도 이 도어 패널 스웨이드 가죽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손이 닿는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죠. 이 부드러운 가죽의 촉감 제대로 즐길 수 있겠습니다. 지워보겠습니다. 걸리니까 바로 차창이 뒤로 되감깁니다. 내려와서 어떤 그 사람의 손가락이나 뭐 이런 다칠 위험을 많이 줄여 놓았습니다. armrest를 이렇게 내릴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armrest 안에 컵 홀더, 두 개의 컵 holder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시트의 느낌도 상당히 좋네요. 이 가죽의 질감, 그리고 스웨이드 가죽에 좀 더 밀착감 있는 이런 질감이 아주 느끼기 좋습니다. 앞좌석 센터 콘솔 뒤로 송풍구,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12V 전원이 배치됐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손바닥 정도 높이의 센터 터널이 들어와 있는데요. 뒷좌석 가운데 자리는 좀 공간의 제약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똑바로 앉았는데도 머리는 지붕에 닿지는 않네요. 약간 손바닥 하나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남는데요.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은 헤드레스트 일체형 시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레스트를 따로 조절할 수는 없고요. 지붕 위로 선루프, 나름대로 환한 개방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뒷좌석 코멘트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단도직입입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오른쪽 무릎이 센터 fascia의 좌측 부분과 이렇게 맞닿게 됐는데요. 너무 딱딱해서 가끔 아플 때가 있습니다. 무릎과 맞닿는 부분이 각이 져 있어서 이렇게 부딪히면서 통증을 느낄 때도 있는데요. 이 부분 조금 부드러운 재질로 덧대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룸미러를 통한 후방 시야는 제한적입니다. roofline이 쿠페 스타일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이죠. 좀 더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붕을 뒤로 좀 낮췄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룸미러를 통한 후방 시야에 약간의 장애가 생깁니다. 지붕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윗부분을 가로막고 있고요. 그리고 헤드레스트 일체형 시트를 적용을 하고 있어서 뒷좌석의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룸미러의 후방 시야를 상당히 제한하는 부작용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피니티 Q30 시승했는데요. 아주 다재다능한 재주꾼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스포츠 세단의 강한 힘을 느낄 수 있는가 하면 일반 세단의 아주 편안한 실내, 편안한 승차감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SUV 못지않은 기능적인 요소들도 만날 수 있는 아주 다재다능하고 야무진 차라고 Q30을 정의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인피니티가 국내 수입차 시장의 틈새를 겨냥해서 내놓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소비자들은 이 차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합니다. 오늘 시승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Autodiary 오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